하겠습니다. 나에게 미용이란, 처음 미용을 접했을 때 나에게 미용이란 미용사라는 멋있는 호기심이었고, 자꾸 떨어지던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집중했을 때 나에게 미용이란 투자한 시간과 돈에 대한 아까움의 오기였다. 처음 스텝으로 왔을 때에 나에게 미용이란 누군가를 예쁘게 할 수 있다는 특별한 멋이었고, 스텝 때의 나에게 미용이란 나의 부족함이 고객에게 미안해서 무엇이 불편하지 않은지 무엇이 필요하지 않은지 이리저리 살펴보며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의 배려였다. 그리고 선배와 선생님들의 일하는 자신감 있는 멋진 모습을 보며 내 미래의 모습을 꿈꾸는 꿈이었다. 디자이너로서의 첫 손님을 맞이할 때와 나를 찾는 고객님이 생겼을 때의 나에게 미용이란 감사함과 기쁨이 너무 가득했던 벅찬 감동이었다. 첫 출산 후에 나에게 미용이란 인생이라는 게 원래 이런 건가? 이렇게 살기 위해서 돈을 벌면 쓰고 나면 없어지는 허무한 건가? 이런 생각이 너무 가득 차서 꿈이 아닌 그저 일로서의 생계수단이었다. 그런 마음이 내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었고, 둘째 출산 후에 나에게 미용이란 육아와 일을 멋지게 다 해내고 싶은 내 한계의 매일 같은 도전의 도전이었다. 지금의 나에게 미용이란 이런 긴 시간을 지내오면서 만들어진 나 자신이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느끼며 감동하고 감사할 줄 아는 나. 나보다 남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나. 길거리를 가다가도 보거나 들으면서 아름다움을 느끼는 나. 새로운 걸 도전하면서 나에 대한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며 감탄하는 나. 그래서 나에게 미용이란 이렇게 만들어진 멋진, 정말 멋진 하루하루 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가슴 깊이 더 깊이 느끼게 되는, 그래서 더 멋져지고 있는 지금의 나 자신입니다. 이상입니다.